There's a power in what you do. Now every other day I'll be watching you.
네, 아카펠라의 왕자 <laughs> 김성은. 자, 아카펠라 오늘 시작했다고 했는데 기분이 어떠신지.
아 너무 어 네 다들 아시다시피 너무 재밌죠.
자, 뭐가 재밌나요, 그럼?
그, 그 가성을 내려고 하는데 뭐 가성이 안 나왔을 때 그때가 제일 재밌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럼 혹시 아카펠라 좋아하셨나요, 처음부터?
아니, 네 좋아했었죠.
왜 어떻게 하다 좋아하게 되셨는지.
아 제가 유튜브로 보다가 어떤 아카펠라 팀을 봤는데 너무 소름이 돋았어요.
네.
막 닭살이 돋고. 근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네, 그게 아니었어요.
그 노래 쪽에 약간 소질이 있으신가요?
네, 그 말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네네.
네, 그럼 한 소절 한번 불러주실 수 있나요? 오늘 배운 거라도. 아니면 그냥 가요 불러주셔도 괜찮습니다. 하나, 둘, 시작.
아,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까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Hello, it's me.
최고의 보이스였습니다.
네.
자, 팀원들, 팀원들과 오늘 처음 연습하셨는데 단합, 그 단합력 한마디로 설명하자면?
네. 네. 어, 같이 하는 가치라고
네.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설명했는데
네. 그러니까 그건 한마디가 아니고 그냥 단어를 말하셔가지고 지금.
같이 하는 가치가 한 단어 한 그
자, 마지막으로 셸던 선생님과 아카펠라 팀에게 할 말이 있으시다면?
같이 잘 해봅시다 와.
네, 감사합니다. 자, 네, 여러분들. 자, 피아노 치시는 분들 맞죠?
네.
네.
네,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둘이 같이 하게 되셨는데 서로 기분이 어떤지 한마디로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
굉장히 일단 기분이 행복해요.
네, 그리고 혜성 씨는?
그 반대라고 할 수 있죠.
자, 둘이 생각하는 서로의 조합은?
약간, 약간, 뭐랄까, 톰과 제리?
역겨 어, 별로예요, 약간.
그러니까 제리, 그 누가 톰인가요?
저요.
아, 너가 톰이고 항상 당하시나 봐요. 맨날 자기가 괴롭히면 해서.
아, 제가 제가 제리예요. 제가 제리예요.
음.
키가 저보다 작아서 제리예요.
아, 네. <laughs> 자, 같이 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이 친구가 저 먼저 캐스팅을 했죠.
맞나요, 혜성 씨?
이 친구가 저랑 하고 싶대요.
진짜요?
아, 무슨 소리입니까?
자, 서로 피아노를 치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다면?
이 친구가 너무 살집이 두꺼워가지고 자리가 많이 좁네요.
자, 혜성 씨는?
여기가 피아노를 너무 잘 쳐가지고 많이 어려워요.
아, 네. 자, 그럼 최혜성 씨, 최혜성 씨 최준 성대모사 잘한다고 유명하시던데 그 아까 했던 대사로 김성민 씨한테 서로 마주보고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갑자기
아 마주보는 건 좀 오버인 것 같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기 마주봐야 됩니다.
마주보는 거 좀 오버라고 하니까 마주보고 하겠습니다. 보고 있어봐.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요.
그 아까 네네 말해주세요.
네, 여기가 여자친구고 이제 이과를 닦아주면서 하는 말. 왜 이렇게 묻히고 먹어? 자기 칠칠 맞게 칠칠 맞게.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네. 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서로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다면
아, 잘 좀 하자.
넌 나 없이 안 돼.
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네 하영 씨 드디어 공익 광고의 차례가 왔네요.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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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It's the one and only D-O Double G.
자, 자, 첫 번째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냥 TV로 스쳐 지나간 공익 광고를 보시면서 그냥 들었던 생각 있으시나요?
음, 구구절절하지 않고 아주 임팩트가 있었죠. 예를 들면 밟지 말고 밟으세요 이런 거?
삐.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공익 광고 쉬울 줄만 알고 그랬는데 막상 자기가 준비하게 되니까 어떠셨나요?
아, 진짜 힘들어요. 할 게 안 돼요, 이거는. 진짜 이거는 솔직히 포기하고 싶어요.
그러면 진짜 힘드셨던 부분 딱 한 가지 있다면?
음, 아무리 써도 맞고 맞아요. 다시 되돌아가야 돼요.
아, 진짜요? 네. 그러면 어, 공익 광고를 준비하면서 이 공익 광고의 매력.
매력은 어, 팀원들과 다 같이 하면서 어려움도 많지만 그만큼 가까워질 수 있고 막 마음의 얘기도 할 수 있는 그런
음, 네. 그러면 하영 씨는 공익 광고를 준비하면서 무슨 일을 맡고 있죠?
비주얼? 어, 저는 어, 대본, 대본을 어, 짜고 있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질문인데요. 공익 광고 아이디어 내는 게 되게 생소하셨을 텐데 어렵지는 않으셨는지.
어, 진짜 어렵고 아이디어를 아무리 짜내도 어, 이 보는 사람 입장을 생각하면서 또 짜야 되다 보니까 힘들었는데 그만큼 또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감사했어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같이 수고하고 같이 머리를 쥐어 짜냈던 팀원들에게 한마디?
음.
<laughs> 삐. 네, 지원이.
씨, 지원 씨 꽁트팀 맞으시죠?
네.
자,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혹시 꽁트팀 분위기는 어떤가요?
음, 좋아요.
음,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일단 한 두 명 정도가 책을 읽고 그렇게 하긴 하는데 좋아요.
그 혹시 그 지원 씨의 아픈 손가락이 누구였는지.
아, 혹시 그 정으로 시- 시작하고 국으로 끝나는 사람 아시나요?
아, 그분.
그 정강국이라고. 음.
그래도 꽁트팀이 최고죠?
네.
네. 자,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이디어 구상하는 거 어렵지는 않으셨는지 이게 좀 머리도 좀 잘 돌아가야 되고 센스도 있어야 되고 이런데 힘들진 않으셨나요?
아, 한 세 번 정도 대본이 바뀌었, 대본을 바꾸고 막 계속 수정했는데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그 혹시 그럼 갈아엎을 때 심정이 어떠셨는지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그냥 다 이, 그냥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이?
자, 어, 저희가 알기로 요즘 유명세 최준 씨 영상을 봤다는 소문이 있던데 최준 씨 영상을 보시면서 도움이 됐던 게 무엇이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그 남자친구가 어떻게 하면 가장 느끼해 보일 수 있는지 좀 방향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됐습니다. 엣지 있는 머리가 너무 제 마음을 확 사로잡아가지고 가장 도움이 됐어요.
어, 그럼 혹시 지훈, 지원 씨 이상형에 최준 씨는 가깝나요?
아니요.
지원 씨, 지원 씨가 그렇게 머리 쥐어짜서 낸 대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대사가 있다면 연기와 함께 보여주세요, 한번.
어, 여기 보아야 되나요?
네, 거기에 보여주셔야죠.
우리의 첫 만남은 그때부터 시작이었다.
마지막 항상 같이 열심히 고민했던 팀원들 그리고 많은 도움을 주셨던 숙자쌤, 아, 이니쌤, 숙자쌤 이런 선생님들이나 팀원들에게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으시다면?
일단 음, 바쁘신데 많이 도움을 주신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대본을 대본 짜느라 많이 머리가 아팠을 텐데 그래도 잘 같이 이렇게 한 팀원들 정말.
Nothing you can do that can't be done. Nothing you can say. Wow.
아, 염종현 씨 지금 아
배 아파요. 체했어요.
왜죠?
몰라요. 가세요.
아니 근데 혹시 겟탤런트 준비는 잘 되고 계신가요?
이제 시작했어요. 아파요. 가주세요.
네. 꼭 나으시길 바랍니다. 안녕.